있으면 되니까 상관없어요. 어, 오늘 크림빌라의 어, krump 세 번째 시간. 어, 크림빌라, <laughs> 크림토피아 다 들어보고 오신 거 맞죠? 네. 어, 크림빌라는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팀이에요. 왜냐면은 어, 뭐 노래 중에서도 그런 거 있죠. 기묘한 박자의 흐름 뭐 이런 제목. 왠지 비엠씨가 하는 그런 느낌들이 좀 비슷하지 않아요? 뭔가 약간 당산대요, 뭐 악당 출연 뭐 이런 느낌이랑 비슷하잖아요. 그게 굉장히 되게 좋아하는 감성이고, 우탱 클랜이 연상이 돼요. 이 친구들 나와갖고 되게 둔탁한 boom bap에다가 막 랩 자기 랩 막 쏟아내고 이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근데 그 제가 많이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각광받는 <laughs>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응원해줘야 돼요. 굉장히 멋있는 어떤 느낌의 그런 음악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지지해주는 팬층이 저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와주신 분들 정말 잘하신 거고, 크림빌라를 계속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뭐라, 뭐라고요? 어, 이거 <laughs> 이, 이분 제가 아는 분인데 옛날에 제가 클럽에서 술 사주고, 맞죠? 반갑습니다. 이따 이거 해드릴게요. 이따 하고, 아, 그, 지금 근데 약간 맞뜨잖아요. 제가 이 시간에 이거 쓰, 쓰면 맞뜨니까 마, 아, 뭔가 마같잖아요. 사람들이 당신한테 사인해 주는 것만 보고 있을 수 없으니까. 네. 그 여기 긱 여기는 굉장히 제가 스무 살 때부터 너무 쓰고 싶었던 무대였고, 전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오긴 했는데 여기 굉장히 중요한 장소예요. 옛날에 마스터 플랜도 여기였던 거 알아요? 어제 어린 친구들도 많으니까 모를 수도 있는데 여기 굉장히 전설적인 곳이에요. 그래서 이 공연장에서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멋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 저도 좋은 기분으로 왔고, 이 앞에 옛집이라고 기사식당이 있는데 거기 돈가스 꼭 드세요. 관광 코스 같은 거예요. 앞에서 꼭 드시고 다음 곡 한번 해볼게요. 모든 게 될 것 같은 기분, 어, 불의에 들이부는 기름, 우리도 맞게 될 거야 창밖에 비를. 이제 다 소문났지 우리 이름 VMC야. Yeah, yeah. Hands up, hands up. 지금이 바로 내 prime time. Hands up. Yeah, it's the prime time. 검은색 카니발에서 내려 연말이 되면 난 점점 확신이 들어. 매년 우린 더 짭짤하게만 지내 better. 우리의 헤러 만들어 시스템. See you later. 그래 다음에 봐. But now we ballin' out. 욕심의 그릇은 아직도 채워 발에 봐. 길을 벌려놔 그녀처럼 보기 좋아. Like woo, 또 내게 겁이 좋아. uh. 또다시 하나 위로 제 몫을 해낼 시간이 왔지. Right 위로 선택하면 난 위로 VMC 그가는 길로 우리 방식은 언제나 계란을 발 위로 huh? 혹시에서 확신으로 바꾼 거지. 의심했던 새끼들은 배나 아픈 거지. 최고란 말은 아직 아니라면 담담 겸손한 거짓말. Hands up yo. Hey hey. Hands up.
Hands up, hands up, huh?
나는 위를 걷는 기분 만나는 새끼들은 내 기분.
I feel it. Everybody say, oh yeah. Say, oh yeah. Say V M C. Make some noise. 계속 위산서 계속 커지는 콘서트. 우리 스폰서도 커지는 함성. 그 범위를 봤어. 우리 팬들 앞이 아님 나도 거기는 안서 카스야 만서. 그때 기억나네 우리 오래전에 첫 공연과 개그 딱 둘이. 그날 그 고기 샀지 유경이랑 유리. Shout out to 사이클 멤버 쏘는 엠오 멤버 맥스부터 당겨진 갬보 트리플 세븐 결국 한 당시 레이블 회사들 우리 사랑 헛개를 밀고 그럴수록 커지는 내 어깨는 림보. 한참 따라봐 기분 나네. 우리 방심하는 멍청한 일은 안해. 최고란 말은 이제 끄덕이면 안다. Yeah, motherfucker my partner. Yeah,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나는 위를 걷는 기분. 만나는 새끼들은 내 기분.
Say 크림빌라. 한 번 더 크림빌라. Say 딥플로우. 소리 질러. 야, 이게 괜찮다고 했지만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하네요. 하지만 저 프로기 때문에 어, 이 긱라이브하우스에서 공연하는 거 굉장히 영광이고 크림빌라 굉장히 응원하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어, 어, 저는 오늘 강원도에서 이박 삼일 동안 뭘 하고 왔는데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NUCKSSSAL 그리고 던밀스 이런 친구들이랑 가서 뭔가를 하고 왔는데 되게 일월달 중순에 굉장히 재밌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황치와 넙치 혹시 보신 분들 있어요? 네! 황치와 넙치 되게 좋아하신다면은 그게 조금 더 확장된 느낌의 되게 재밌는 것들을 티비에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 어, 또 무슨 소식이 있냐. 십이월 이십일 날 제 비스티 보이즈 콘서트 오신 분들 그 한정해서 무료 앵콜 공연을 하는데 오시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 이런 언더그라운드 공연에 많이 와주셔야 돼요. 앞으로도. 네. 그리고 뭐 물론 저는 이해합니다. 여러분들이 약간 이 살짝 맞드는 느낌에 내가 막 뛰고 싶어도 어, 옆 사람이 안 뛰면 어, 그래 나도 뭐, 뭐 이런 느낌 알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 하나가 약간 백지장도 맞들면 낫듯이 그런 모습을 아, 제 공연 때는 안 해도 되고 이제 다음 이제 크림빌라의 다음 마지막 무대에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알았죠?
네.
그리고 그 약간 연습하고자 제가 되게 클리셰한 그런 거 한번 시켜볼 건데 뭐 소리 지르는 뭐 이런 거예요. Say ho 뭐 이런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Yo, 내가 힙하고 소리치면 당신들은 합세 힙 힙. 내가 힙하고 소리치면 당신들은 합세 힙 힙. One, two, three to the four. 이 박자에 맞춰서 손 들어줘. 내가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하면 돼. Say hip hop. One, two, three to the four. 이 박자에 맞춰서 손 들어줘. 내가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하면 돼. Say 딥플로우. Be nasty. 인상 팍 쓰고 등장. 보다시피 쉽게 먹거든 덕차. Watch out. You know my name 딥플로우. 바짝 깎아버린 빡빡머리 like 부차. 나는 랩할 때 말고도 순하거든. 거드름 피울 때도 확실하게 확 가는 tough man. 괜히 나 포켓 볼 때만 잡을 때만 평소에 착한 boyfriend. 거칠게 까칠해 보이는 건 거칠해져. 다시 말하자면 나 무대 위 힙스해져. 완전 미쳐 보여. 있어 잊어버려. 개선된 표정과 말투. 손 들고 one, two, three, four. 이 박자에 맞춰서 손 들어줘. 내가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하면 돼. Say ah yeah. One, two, three to the four. 이 박자에 맞춰서 손 들어줘. 내가 시키는 대로 그냥 따라하면 돼. Say ah yeah. 내가 힙하고 소리치면 당신들은 합세 힙 힙. 내가 크림 소리치면 당신들은 빌라 크림 크림. 내가 deep 소리치면 당신들은 flow deep deep. 내가 deep하고 소리치면 당신들은 flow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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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예. 일 인용이에요, 일 인용. Hands up! Hands up! Hands up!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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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